안녕하세요. 브라운스톤 부사장 김경림입니다. 오늘의 컬러는 현대 L&C에서 제작하는 엔지니어드 스톤인 칸스톤 스트라토입니다. 공간의 가치를 한 단계 높여주는 엔지니어드 스톤, 칸스톤 스트라토에 대해 알아볼까요? 칸스톤 스트라토는 모래결의 흐름을 연상시키는 무늬가 들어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칸스톤은 고품질 99% 순도의 석영을 주 원료로 사용해 천연 그대로의 색상과 질감을 느낄 수 있는 고급 소재입니다. 친환경 소재인 칸스톤 스트라토는 표면 강도, 열 항성도 뛰어나 주방 상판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박테리아와 곰팡이를 억제해주고 국내 친환경 인증은 물론 미국과 유럽의 친환경 인증도 획득한 위생적인 상판입니다. 마지막으로 칸스톤 인기 컬러 살짝 알려드릴게요. 루나 화이트, 빅토리안 샌드, 블랙 스톰, 로얄 블랑, 아잔타, 실크로드. 이 6가지 컬러도 추천해드리는 컬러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